안녕하세요. 화물차 시트 전문점 모토엠 대표 홍찬입니다. 오늘은 저희 가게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 합니다. 저희 가게 위치는 경마장에서 부산 신항 오는 길에 그 가조터널로 안 빠지고 한 700m 더 직진해서 내려오시면은 목재 실는 데 있고 매매상사 있고 SK 해안주유소 있습니다. 주유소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한번 모토엠 짧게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층에는 이렇게 작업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시트를 올려서 저희가 시트 점검, 그런 수리 이렇게 작업을 하고요. 보시면은 오늘 시트 내린 거는 그래서 바로 폐기 처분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뭐 공구부터 해가지고 안쪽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시트 커버, 국산 시트 커버, 그 다음에 수입 차량 시트 커버, 그리고 뭐 저희는 시트 커버뿐만 아니라 안에 스펀지까지 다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넘어오시면은 수리 부속도 항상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차량에 맞게 전용 베이스 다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이 앞에 보시면은 넥시스 제품 다 전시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좌측으로 보시면은 뭐 중고 시트도 이렇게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만추레라, 그 다음에 볼보, 그 다음에 스카니아, 파비스, 그 다음에 트라고 중고 시트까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시트 수리부터 해서 중고 시트, 그 다음에 시트 커버 중에서도 일반 시트 커버, 그 다음에 리무진 시트 커버까지 교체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위로 올라가시면은 넥시스 새 제품도 교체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2층으로 올라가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2층에 전시장에 오시면은 넥시스 기본형부터 볼륨형, 그리고 저희 모토엠만의 리무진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제외하고 뭐 수입 차량에 올라가는 벨트 일체형, 그리고 여기 제일 all new 시트, 저희 최상급 모델도 다 리무진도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모토엠에는 오로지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넥시스 리무진이 제가 판매하고 있고요. 지금 보통 사장님께서 하나하나씩 다 시승해 보시면은 5명 중에서 4분은 다 리무진 하시더라고요. 확실히 옆에서 잡아주는 쿠션감이라든지 이미 시트의 승차감은 좋으니까 딱 허리 잡아주는 이게 딱 사장님께서 정말 많이 만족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리무진이 워낙 인기 많다 보니까 여기 우측에 보시면은 리무진에서도 네이비 브라운 투톤과 그리고 아이보리랑 네이비 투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 방음 색상에 맞게 또 넣으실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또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더 넘어오시면은 이게 저희가 작업하는 동안 고객님께서 편하게 쉬시라고 이렇게 소파랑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모토엠이라 하면은 사장님들 다 오시는 분들마다 차량 그리고 시트 다 다릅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시면은 시트 점검부터 해서 그리고 사장님 뭐 시트 상태, 그리고 뭐 장거리냐 단거리냐, 그리고 사장님 체중, 그리고 사장님께서 이 차량을 타시면서 좀 불편한 거 어떠셨는지 그런 거 여러 가지 종합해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좋겠다, 아니면은 견적을 보고 이건 사장님께서 넥시스 새 시트로 교체하시는 게 낫겠다, 아니면은 뭐 차량을 2년이나 3년 안에 차를 폐차하시거나 판매하실 계획이 있다 하시면은 중고 시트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모토엠에서는 시트 관련한 모든 작업을 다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시트 수리, 예를 들어서 댐퍼, 아니면은 쇼옵쇼바, 그리고 밸브, 에어단지, 그리고 요추 지지대, 그리고 뭐 급속 배기 버튼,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부속들을 수리 교체하고요. 그리고 외관에서는 시트 커버 교체하는데 일반 시트 커버도 교체하고 리무진 시트 커버도 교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넘어가서 이제 시트를 바꾸신다, 통째로 바꿔야 되는 경우가 생길 경우에는 중고 시트가 있고 새 시트가 있습니다. 중고 시트에는 제가 지금 상품화 시키는 게 트라고 중고 시트, 스카니아, 그 다음에 볼보, 그 다음에 만덤 V3, 이렇게 다양하게 시트를 다시 상품화 시킬 수 있는 부분들은 제가 상품시켜서 다시 중고 시트를 판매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넥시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형부터 볼륨형, 그리고 저희 가게만에 있는 리무진, 그리고 또 올뉴 시트 리무진까지 장착하고 있습니다. 모토엠의 장단점이라 하면은 이렇게 네 가지 큰 분류 나누지만은 정말 상세하게 들어가면은 시트를 거의 다 싹 다 해부하고 다시 조립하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뼈대가 부러져 가지고 난 완전히 뭐 사용 못하지 않는 이상 저희 가게에서는 다 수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 모토엠에서는 넥시스 제품 장착 한에서는 경상도는 저희가 출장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그 제외하고 뭐 시트 수리나 시트 커버 교체, 중고 시트 장착은 제 가게를 방문해 주셔야 됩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이제 타 지역에 계신데 뭐 시트 수리가 에어 샌다, 뭐 어디 댐퍼 나갔다, 수리해야 되는데 어디 창원 여기 부산까지 못 내려오시겠다, 그럼 출장 원하신다 하시면은 저희가 그 지역에 TO가 차면은 저희가 몇 대를 잡아서 저희가 출장을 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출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모토엠을 짧게 저희 시트를 소개시켜드렸는데, 혹시나 지금 사장님께서 다 타고 계시는 시트에 문제점이 있다, 좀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 혹시나 뭐 서비스 센터 들어갔는데도 잘 안된다 하면은 제 가게로 한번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해결 방안은 다 드리니까요. 언제든지 또 전화 주시면은 친절히 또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또 영상에 뭐 시트 수리부터 해가지고 시트 커버 교체 영상, 뭐 여러 가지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